이천이십육 년에 기초연금 사십만 원 된다. 이 말 진짜일까요? 중요한 건 누구부터 받느냐입니다. 결론부터 말할게요. 저소득층 어르신부터 먼저 사십만 원 지급됩니다. 기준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생계급여, 의료급여 받는 분들 대부분 포함됩니다. 일반 수급자는요? 아쉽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사십만 원이 아닙니다. 대신 매년 물가 인상분만큼 올라갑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 지금까지 문제였던 생계급여 감액, 드디어 사라지는 방향으로 추진 중입니다. 즉, 사십만 원 받아도 안 깎이는 구조. 그리고 이거 제일 중요합니다. 자동 지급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준비해야 이천이십육 년에 바로 받을 수 있어요. 놓치면 매달 사십만 원이 날아갑니다. 저장해두고 꼭 자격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